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끈적이는 땀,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해 이 길 함께 가는 그대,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요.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나 견디겠어. 사랑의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아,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우릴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 아니까. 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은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이 눈부셨다.
민지야, 결혼 축하하고 둘이 알콩달콩 예쁘게 살아. 안녕.
민지야, 결혼 축하해. 어, 앞으로 더 행복하고 더 좋은 일만 가득할 날들이 될 거라고 믿어. 어, 오빠분과 더 알콩달콩 더 아름다운 추억 남기면서 어, 건강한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랄게. 음, 직접 얼굴 보고 축하해주고 싶었지만 또 그렇게 찾아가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고 어, 그래도 이제 세종에 가면은 더 보령이랑 가까워지니까 또 민지랑 또 이렇게 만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어, 신혼여행도 잘 다녀오고 더 행복한 시간 만들길 바랄게. 건강하고 늘 축복 가득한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 축하해.
민지야, 결혼 축하해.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벌써 십오 년 지기 친구다, 그치? 그리고 희진이랑 너랑 나랑 이제 벌써 다 유부녀네. 응, 좋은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같이 그 시간 동안 함께 했었는데 앞으로도 영림 오빠랑 행복하게 알콩달콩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길 바래. 응, 진심으로 내 친구 결혼 축하해. 민지 사랑해.
친구야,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지금 이 비디오를 내가 한 열 번 찍은 것 같아. 계속 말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laughs> 네가 지금 울고 있는지 웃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내 비디오를 보고 웃었으면 좋겠다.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가 항상 멀리서도 응원하고 너무너무 사랑해. 지금 결혼식 끝나고 신혼여행 가고 정신 없을 것 같아. 그래도 신혼여행 가서 항상 좋은 추억 만들고 내년에 코로나가 좀 잠잠해져서 한국 가서 꼭 보자. 보고 사랑하고 축하해. 그리고 오늘 밤에 허니문 베이비? 영림, 영림 오빠 화이팅! 여튼 연락할게. 사랑하고 사랑하고 또 사랑해. 사랑해.
민지 안녕, 나야 희진이. 아, 이거 근데 동영상 찍는 거 너무 어렵다. <laughs> 전인애가 무슨 엔지를 몇 번이나 냈다 그래가지고 어, 쟤는 무슨 뭐 몇 초짜리 영상을 엔지를 내나 이러고 비웃었는데 나 지금 한 이십 번 찍은 것 같아. <laughs> 어쨌든 민지야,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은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단짝처럼 붙어 다녔던 네가 결혼한다니까 믿기지가 않고 실감이 안 나는데 너무너무 축하하고 결혼 조금 먼저 한 내가 말하자면 과정도 쉽지 않지만 결혼해서 맞춰가는 것도 어려운 것 같아. 세상에 쉬운 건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래도 평생 함께할 동반자를 만났잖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의지하면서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고 남들처럼 평범하게 알콩달콩 잘 살았으면 좋겠어. 너는 나한테 가족 같은 존재인 거 알지? 많이 많이 사랑하고 <laughs> 그리고 영림 오빠, 영림 오빠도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요. 결혼 준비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이 했고 똑똑하고 재밌는 오빠 민지 행복하게 해줄 거죠? <laughs> 결혼식장에서 보자. 잘 살아. 민지야 사랑해.
민지 안녕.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민지 결혼할 때 한국에 가서 직접 만나서 축하해주고 싶었는데, 음, 코로나도 그렇고 또 임신도 하게 되고 그래서 어, 이렇게 멀리서밖에 축하를 해줄 수 없다는 게 너무 아쉽고 또 민지한테 미안하게 생각해. 음, 우리가 고등학교 때 처음 만나서 그런지 아직도 민지 생각하면은 그때 우리 어렸을 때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또 가족을 새로 맞이하고 한다는 게 한편으로는 아직도 어색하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한 것 같아. 어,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 아내나 며느리 그리고 나중에 혹시 아기를 낳게 된다면 엄마 등등의 그런 새로운 역할을 어, 가지게 되는데 물론 그런 역할에 이렇게 음, 책임감을 가지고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나는 이제 민지 친구로서 해주고 싶은 말은 그런 역할들에 너무 어, 민지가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아껴주고 하는 게 밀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결혼을 하더라도, 결혼을 하고 나서도, 음, 민지가 민지 자신을 생각을 하고 챙겨, 이렇게 아껴주고 사랑해주고 꼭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서 민지가 어, 이루는 이런 이 새로운 가정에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기쁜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고, 물론 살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고 음, 힘든 일도 생기겠지만 그때마다 든든한 영림 오빠랑 같이 잘 음, 지혜롭게 어, 잘 이겨낼 거라고 믿고, 그래서 민지가 어, 행복하고 건강한 결혼 생활을 할 거라고 생각해.
어, 그리고 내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나는 민지 얘기 언제든지 어, 들어줄 수 있으니까 무슨 일 생기거나 그러면 항상 꼭 주저하지 말고 연락해주고, 그리고 다음에 한국 가면 또 얘기 더 많이 나누자. 다시 한번 너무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잘 살아.